네, 감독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조금 일찍 도착했는데 촬영 준비는 다 되셨을까요?
지금 준비가 조금 덜 돼서 들어오시면 제가 얼른 준비하고 말씀 다시 드릴게요.
아, 네. 그러면 잠시 기다리는 동안 집 구경 좀 해도 괜찮을까요?
아, 네, 당연하죠. 들어오세요. 네.
일 년 만에 영상을 찍으시는 건데 일 년 전 모습과는 또 다른 변화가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간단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도 촬영 전날에 이제 일 년 전 영상을 다시 한번 봤었는데, 작년 영상에서는 동기부여부라고 해서 저층에서 이제 거주하다가 이제 오션뷰가 보이는 곳으로 거주지가 바뀌었다는 점이 가장 큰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무래도 가장 큰 변화는 직급의 변화가 생긴 게 가장 큰 변화인 것 같아요. 그래서 새해부터는 팀장에서 본부장으로 직급이 변경이 됐다 보니까 어깨가 무거워졌다는 건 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이번에 본부장님이 되신 거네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본부장님께서 먼저 촬영을 요청하셨다고 들었는데 혹시 어떤 이유에서 요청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제가 작년에 영상이 나가고 나서 이제 많은 분들께서 채용 문의를 주셨는데, 이번에는 제가 운영하는 태산그룹에서 직접 공개 채용을 할 예정이라 대표님한테 광고 기획안을 좀 보고를 드렸었고, 근데 이제 감사하게도 승인해 주셔서 이제 영상을 촬영하게 됐거든요. 자세한 내용은 제가 스튜디오 넘어가서 좀 말씀드릴게요. 어, 긴장되네요.
본격적으로 촬영을 시작할 건데 처음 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테니까 간단하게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태산그룹의 대표이자 베스플러스의 본부장을 맡고 있는 김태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항상 시작의 첫 단추를 잘 채우는 게 중요하잖아요. 분양을 도전하시는 지원자분들이 신중한 선택을 할 수 있게 조언을 해주신다고 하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으실까요?
음, 우선 제가 말단 직원부터 이제 본부장까지 올라왔었을 때 이제 이건 가장 중요하다 느꼈던 부분을 말씀드리면, 저는 이제 누구한테 배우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내 스스로가 영업의 본질을 깨닫고 고객을 유치하고 성과를 단독으로 낼 수 있다라고 하면은 본인이 회사를 차리면 될 거예요. 다만 그럴 수가 없으니 다들 이제 회사를 알아보시고 오시는 건데, 들어오시면 누구나 노력은 다 하시거든요. 다만 이제 전력으로 달리는 방향에 본인이 원하는 목표에 대한 보상이 있는 방향으로 달린다라고 하면은 시간이 좀 걸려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보상이 없는 목적지로 달리면 내 노력의 의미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 길잡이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게 팀을 이끄는 팀장의 영향이 가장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쉽게 말해서 이제 능력 있는 팀장한테 배우시는 게 가장 빠르게 성과를 내면서 성장을 할 수 있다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본부장님이 생각하시는 팀장의 능력이 있으실까요?
음, 이제 영업은 내가 일한 만큼 소득이 발생되는 구조가 아니에요. 이제 내가 일 단위 실적이 없고 주 단위 결과가 없으면 내가 일한 시간들에 단돈 일 원도 보상을 받을 수가 없어요. 해서 이제 주 단위 계약이 계속해서 나오고 일 단위 성과를 만들면서 수익을 실현시키는 게 이제 능력 있는 팀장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좀 자극적일 수도 있지만 팀장의 연봉을 당당하게 오픈할 수 있는지 물어보는 것도 좀 중요해요. 이제 그 이유가 보통 팀장은 직원보다 이제 절반 정도의 수수료를 받는데 열 명의 직원을 데리고 있는 팀장이 일 년에 일억을 벌었다? 그럼 이제 단순 계산으로 팀 내 떨어지는 수수료가 이억 원의 수익이 발생이 되는 거고요. 그거를 열 명으로 나누면 이제 팀원당 이천만 원밖에 못 버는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팀장이 오억을 번다. 그럼 이제 팀 내 십억의 수수료가 분배가 될 거고 인당 일억의 연봉이 측정이 되겠죠. 해서 수익은 영업의 곧 결과고 과정이 빛나려면 결과가 증명돼야 하기에 이제 팀장, 팀원들의 연봉이 곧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저희한테 전달해 주신 서류 중에 연봉 관련 서류가 있던데 혹시 오픈해도 괜찮을까요?
아, 네. 이렇게 얘기하고 제가 오픈을 안 하면 욕먹으니까 제가 이제 오픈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제출한 서류들을 봤는데 진짜 이게 되네요. 근데 계속해서 이렇게 벌기는 어렵죠.
어, 일단 구두상으로 말씀드리는 것보다 제 소득 변화를 조금 보여드리면, 지금 보시는 경찰관 때가 이십이 년 보시면 평균 직장인 연봉이었고, 이제 이십삼 년 이 업을 시작하게 되면서 직원 때 처음으로 일억을 벌어봤어요. 그리고 나서 이십사 년 때 이제 팀장으로서 오억 정도의 소득이 발생이 되고, 이십오 년 때는 사억에 이제 시상으로 받은 시계랑 차량까지 하면은 한 육억 정도 번 것 같고, 저희가 이번에 이십육 년 올해 초에만 들어오는 잔금 수수료가 삼억 정도 베이스를 깔고 가니까 이제 하반기까지 생각하면 오억에서 육억 정도 예상하고 있는데, 이제 제가 자랑하는 취지에서 이런 내용을 말씀드리는 것보다 제가 이렇게 제 연봉을 오픈하는 이유는 항상 광고에서는 많이 번다라는 말뿐이지 실제로 그 광고에 뒷받침되는 근거가 없거든요. 근데 저는 좀 다르게 제 말에 신뢰가 쌓이기 위해서는 이제 뒷받침되는 근거 자료가 필요했었고, 신뢰를 쌓아서 전달하고 싶은 내용이 이제 전 영상에서 억대 연봉을 꿈꾸고 들어오시는 분들은 억대 연봉을 벌어본 적이 없어서 방법을 모르니 제가 이제 억대 연봉을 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다가 주 목적이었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저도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운이 좋아서 반짝 벌어보는 소득이 아닌 오억대 연봉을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수 있는 위치까지 올라왔으니까 이제 기본 영업 베이스가 있으신 경력자 분들과도 함께 합을 맞춰서 파죽지세로 나아가고 싶다가 제 주 목적인 거고, 이제 어쩌다 한 번은 운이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근데 이제 지속된 결과는 실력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사자 무리에 있으면 사냥하는 법을 배우고 사슴 무리에 있으면 도망가는 방법을 배우는 것처럼 실력 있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저희 태산그룹에서 도망치는 방법이 아닌 사냥하는 방법을 배워 함께 나아가자 라는 말씀을 드리며 좀 차별화된 복지와 교육 환경을 제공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러면 방금 말씀해주신 차별화된 복지와 교육 환경은 다른 업체들과 어떤 점이 다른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우선 간이 사무실, 컨테이너 이런 상가 등 현장마다 떠돌아다니면서 정착을 못하고 좀 지속적으로 떠돌아다니는 환경이 아닌 서울 본사로 저희가 출근해서 교육과 업무를 진행하실 수 있고요. 시청각 교육부터 일 대일 멘토 시스템으로 밀착 교육이 가능하다는 점과 이제 육 일차에 걸쳐서 진행되는 교육 프로세스를 통해서 칠 일차에는 실무에 들어갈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복지 시스템에는 첫 계약이 나와서 소득이 발생되기 전까지는 일비 지원과 일 인 숙소비 지원, 이제 노트북 지원, 기본 복지부터 시작해서요. 현장별 프로모션 시상부터 직급별 진급 시상까지 업계 최대의 복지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방금 진급 시상이라고 하셨는데 보상은 어떤 게 있죠?
어, 일단 대표적인 제 사례로 말씀을 드리면, 저 같은 경우는 작년 이십오 년 엠브이피로는 이제 제가 지금 차고 있는 이제 롤렉스 시계를 시상으로 받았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출발할 때 물어보셨던 포르쉐 차량 있잖아요. 그거 같은 경우는 제가 진급했었을 때 이제 진급 시상으로 회사에서 선물해준 차량이었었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본부장님께서 이번 채용에 추구하시는 인재상이 있으실까요?
우선 내비게이션을 보면은 정확한 주소를 적어야 안내를 해주잖아요. 이제 목적지가 없으면 내비게이션은 작동을 하지 않아요. 이것처럼 이제 성공을 하고 싶다, 돈을 많이 벌고 싶다, 빚을 갚고 싶다, 이런 두리뭉술한 목표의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닌 이제 본인이 생각하는 성공의 기준이 명확하게 설정되어 있어서 몇 년 안에 혹은 몇 개월 안에 어떠한 목표를 이루고 싶다라든지, 아니면 빚이 이억이 있는데 내가 일 년 안에 죽었다 생각하고 청산을 하고 싶다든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통장에 일억을 육 개월 안에 내가 모아보고 싶다든지 명확한 목적지를 제시해주면 제가 가장 빨리 도착할 수 있는 길을 안내해 줄 수 있는 역할이다 보니까 이제 뚜렷한 목표를 가지신 분과 함께 성장하고 싶다가 가장 일 순위인 것 같습니다.
그럼 경력자가 아니어도 뚜렷한 목표만 있으면 지원이 가능할까요?
아, 네.
우선 기존 영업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본인이 기존 영업 방식을 내려놓고 배우고자 하는 마음만 있으시면 언제든지 환영이고요. 경력자가 아니신 분들도 당연한 얘기지만 등가 교환이에요. 이제 지원자분들은 본인의 노력과 시간을 투자하시는 거고, 저는 지원자분들의 꿈을 이뤄주는 영업 노하우와 지식을 제공함으로써 공동의 이익을 추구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제 목표가 뚜렷할수록 서로의 이해관계가 더 깊게 만들어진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가장 중요한 채용 공고가 올라오는 기간과 면접 일정, 채용 인원 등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 우선 저희가 기수별로 진행이 될 예정이지만 이 기 채용 공고는 이월 이일부터 이월 팔일까지 칠 일간 면접이 진행이 되고요. 이제 이월 십일부터 이월 십삼일까지 사 일간 교육 후에 설 연휴 보내신 다음 십구일부터 실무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채용 인원은 삼십 명으로 공고가 올라갈 예정이고 알바몬과 잡코리아에 등재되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태산그룹으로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지원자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저희는 살아가다 보면 수없이 결심을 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이제 결심을 하고 행실로 이어질 때 속할 무리를 정하시는 순간도 생기실 거고요. 제가 좋아하는 말이라 이제 앞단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사자무리에 있으면 사냥하는 법을 배우고 사슴무리에 있으면 이제 도망치는 법을 배웁니다. 한 번뿐인 인생, 당신은 어디에 속하시겠습니까?